네, 먼저 소행성과 혜성, 이것은 태양계 소천체라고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 운동을 하는 태양계 내의 작은 천체입니다. 소행성과 혜성은 표면의 활동성에 의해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소행성은 표면이 이제 매끈한 암석질이나 탄소질, 금속질 이렇게 표면의 활동성이 나타나지 않는 작은 불규칙한 천체를 우리가 소행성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반면에 혜성은 태양계 외곽에서 태양에 가까이 다가가면서 그 구성하고 있는 얼음이나 가스 등을 녹고 승화시키면서 표면의 활동성이 활발해, 활발하게 나타나고 있는 천체입니다. 혜성은 우리가 사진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면 굉장히 멋진 꼬리와 그리고 주변에 있는 가스 물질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혜성이라고 부르고 또한 표면이 깨끗하고 활동성이 없는 것들을 소행성이라고 부릅니다. 또한 유성체, 유성, 운석은 서로 공통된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유성은 흔히 별똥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 지구 대기권 바깥에 먼지나 아주 작은 입자들이 대기권에 진입하면서 마찰로 인해서 밝게 빛을 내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유성, 별똥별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대부분 작은, 크기가 작아서 어, 대기권에 진입하면서 대부분 소, 소멸되지만 크기가 큰 그런 어, 암석 같은 것들이 대기권에 진입하게 되면 다 타고 남아서 지상에까지 낙하해서 떨어지게 돼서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운석이라고 합니다. 바로 십 년 전에 이천십사 년 삼월 구일에 진주에 또한 운석이 떨어져서 온 나라가 떠들썩했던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렇게 운석과 유성을 일으키는 대기권 진입 전에 천체가 있을 텐데요. 그것을 우리는 유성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소행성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태양계의 화석, 태양계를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구성 물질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소행성은 태양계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 아직 행성으로 성장하지 못한 미행성체들이 여전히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소행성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 말은 태양계 처음에 그런 물질들, 태양계가, 태양계가 형성됐을 때 그런 물질들이 지금 소행성에도 여전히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예전에 공룡이 지구에 살았다는 사실을 화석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우리가 소행성을 자세히 분석해 보면 태양계의 처음 만들어졌을 때의 그런 환경적인 모습들을 추정할 수 있기 때문에 소행성 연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한 미래 자원 활용으로서 소행성은 희토류나 또한 여러 가지 희귀한 물, 물질들이 많이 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어, 반도체나 전기차 배터리 등에 굉장히 많이 활용되는 희토류는 작은 크기의 소행성 하나에도 지구 전체의 매장량보다 백 배, 천 배 이상의 그러한, 어, 매장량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미래 자원 활용적인 측면에서도 소행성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연구 대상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구 근처에 있는 소행성들은 가끔씩 지구를 스쳐 지나가거나 이천십삼 년 러시아 첼라빈스크 사건처럼 작은 크기의 소행성이라도 지구에 충돌하면 큰 피해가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는 소행성에 대해서 사전에 미리 연구하고 발견하고 알아야지 이러한 소행성의 위협으로부터 지구를 지키고 또한 인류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연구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대표적으로는 일본의 하야부사 시리즈가 있습니다. 인류 최초로 하야부사 원, 하야부사 투를 통해서 소행성으로부터 시료를 채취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굉장히 많은 연구 결과들이 나왔는데요. 나사에서도 최근에 작년 시월에 소행성 베누로부터 샘플을 가지고 온 오시리스렉스라는 탐사선의 연구 결과가 굉장히 어, 화제가 됐습니다. 작은 시료로부터 굉장히 많은 양의 유기물과 탄소와 그리고 물이 발견됨으로써 우리가 소행성으로부터 자원을 채취하고 또 소행성으로부터 시료를 채취하는 것이 생명체의 기원에 대한 그런 연구도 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는 다트 탐사선이라고 하는 그런 미션이 있었습니다. 어, 인류 최초의 지구 방위 실험이었습니다. 한 크기 백이십 미터 정도 되는 소행성에 다트 탐사선 본체가 그대로 충돌해서 소행성의 궤도를 과연 변경시킬 수 있을까 하는 실험이었는데요. 정말 언론에서 많이 나온 것처럼 그 소행성의 궤도가 우리가 예측했던 것보다 많이, 어, 변경된 것을, 그 실험이 성공적으로 수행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어, 소행성은 여러 가지 탐사 임무를 통해서, 어, 여러 가지 비밀들이 조금씩 조금씩 밝혀지고 있습니다. 우주 선진국들은 앞으로 많은 소행성 임무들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는 작년 시월에 발사한 사이키 미션이 그 대표적인 예인데요. 인류 최초로 금속형 소행성에, 금속형 소행성인 사이키 소행성에 탐사를 하는 그런 임무입니다. 소행성의 외부와 내부 구조, 또 소행성 근처의 자기장을, 어, 측정하는 그러한 실험인데요.
금속형 소행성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알려진 석질, 탄소질 소행성과는 달리 굉장히 특이한 그런 표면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지구 내부에 그런 핵과 핵의 구성 물질인 철과 니켈로 이루어진 바로 금속질 소행성인데요. 이것은 우리의 지구의 그런 내부 구조를 실제로 들여다볼 수 없지만 그 금속형 행성 사이키를 탐사함으로써 우리가 과연 어, 행성의 내부 구조는 어떻게 되는지를 추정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미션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발사한 루시 임무 같은 경우는요, 어, 최초로 목성 궤도의 근처에 있는 트로이안 소행성에 연속적으로 방문하는 그러한 임무입니다. 이천이십칠 년부터 이천삼십 년 초반까지 어, 여러 트로이안 행성들을 방문하면서 최초의 트로이안 소행성 탐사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어, 작년 시월에 지구에 시료를 귀환시켰던 오시리스렉스 탐사선은 다음번 타겟인 아포피스를 향해서 날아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구 년 사월에 아포피스에 도착해서 지구를 스쳐 지나갔을 때, 그리고 스쳐 지나가고 난 이후에 아포피스의 여러 가지 변화들을 살펴볼 예정에 있습니다.